네, 안녕하세요. 고난도 실전 모의고사 제11회 제 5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이라는 문제고요. 문장 삽입 문제에 해당됩니다. 주어진 글에 대해서 주어진 글을 읽고 여러분들 먼저 그 글에 대한 단서를 찾아야 되는 것이 가장 우선돼야 되는 거죠. 자, 들어가 볼게요. But, 그러나 말이죠. According to our ordinary ways of thinking. 자, ordinary ways, 보편적인, 일반적인. 자, 우리 일반적인 사고방식에 따르면 we do not regard A as B, A를 B로 여기다. 우리는 여기지 않습니다. What부터 그 yet까지, 아래줄에 보면 yet까지가 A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여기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What will exist, 존재할 것이지만 but does not yet exist, 아직은 존재하지 않는, yet, 아직이라는 뜻입니다. 아직 존재하지 않는 것을 또는 what will happen, 발생할 것이지만 but has not yet happened yet, 아직 발생되지 않은 것을, 미래의 것을 as real, 현실적이거나 or actual, 실제적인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 Even in this second level sense, 두 번째 단계의 개념에서조차도 말이죠. 자, 그럼 우리 이 내용에서 무엇을 알 수 있죠? But로 시작되는 내용이 나오면서 미래를 실제적인 것으로 여기지 않는구나. 그렇다면 그 이전에는 미래와는 사뭇 다른 내용이 나와야 되겠구나라는 걸 먼저 생각할 수 있겠죠. 그리고 second level meaning이라는 내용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어떤 의미에 있어서의 단계, second level sense, 의미에 있어서의 단계가 다른 것이 나올 수 있겠구나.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용으로 먼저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We view the future as a world of alternative possibilities. 자, 우리는 봅니다. View A as B. 미래를 world of alternative possibility. Alternative라는 뜻은 선택적인, 선택의, 대안의 의 뜻입니다. 선택적 가능성의 세계로 본다, 미래를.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미래는 달라질 수 있다. 그리고 which of these possibilities come true까지가 which라는 의문사가 이끄는 명사절인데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런 가능성 중에 어떤 것이 실현될지는 Partly depends on, 부분적으로 depend on, 달려있다, 의존하다, 달려있습니다. What we ourselves choose to do. Ourselves 강조의 재귀대명사고요. 우리 자신이 무엇을 할지 선택하는 것에 달려있다. 그렇죠. By contrast, 이와 대조적으로 we take it for granted. Take for granted, 뭐뭐를 당연하게 여기다. Take for granted인데요. Take it가 들어갔습니다. 목적어에 해당되는 it는 가목적어입니다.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다. 진목적어 that 이하죠. 그래서 take it for granted that 다음에 뭐가 나오면 아, that 이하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는 거구나 라고 판단하시면 되죠. 자, we take it for granted. 우리는 당연한 것으로 여깁니다. 무엇을요? There are no still, 여전히 진화하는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죠. In the past, 과거에는요. Only actualities, 오직 실존과 그리고 might have been, 그랬을는지, 혹시 그랬을는지 모르는 이미 이루어진 것들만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계속 과거에 대한 이야기들만 진행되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을 보면은 in saying that we view the past, 또 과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연결이 그냥 됩니다. 우리가 과거를 view A as B, 과거를 a world of actualities, 현실의 실제의 실존의 세계, 실제의 세계로 본다라고 말할 때 I do not mean, 제가 의미하는 것은 이게 아니에요. That 이하가 아니에요. We regard the contents of past, 과거의 내용들을 as 뭐뭐로서 still existing, 여전히 존재하는 것으로 여긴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의미하는 건 I mean only, 저는 오직 의미하는 게 뭐냐면 that we regard them, 그것들을 regard A as B as real, 그냥 현실적이다, 현존했던 거다라고 본다는 거죠. Real, 실제적인 것으로서 in the sense, 어떤 의미에서냐 하면요, in which, 그 의미에서는요, we think of historical figure, 역사적인 인물인 나폴레옹을 생각하는 그런 수준의 의미인데요. 예를 들어서 as a real person, 실제 존재했던 사람이야 라는 거죠. Given that he did exist, 그가 존재했다는 사실을 고려해 볼 때 말이죠. Given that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한다는 것을 생각해 볼 때 라는 뜻이죠. 자, 계속 과거에 대한 얘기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but으로 연결된 미래의 얘기가 나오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No doubt, 의심할 바 없다. 당연하다. We regard the reality of dead heroes. 이제 죽은 영웅들의 실제를 as being, 어떤 존재로 여겨? Of lower grade reality. 현실의 낮은 등급의 현실. 등급에 대한 얘기 이제 나왔죠. 그래서 4번도 해당이 안 되고요. 당연히 답은 5번이에요. Than the living reality of what exists. 현존하는 것에 살아있는 현실이라기보다는 이죠. Or 또는 일어나고 있는 what is happening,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것의 살아있는 현실이라기보다는 말이죠. 그냥 그저 존재했다는 사실로만 본다. 그렇게 봤을 때 그러나 미래에 대한 것도 이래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 보세요. We do not currently, 우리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지금 regard, 생각하지 않아, 여기지 않아, as real, 도치구문이에요. 실제 실존하는 거라고 여기질 않는다는 얘기죠. Even object or event, 대상, 물건이죠. 어떤 대상이나 사건들조차도 실제적인 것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아요. Regard A as B의 구문에서, 자, regard A as B의 구문에서 A가 너무 길어지니까 뒤로 빼고요. Regard as real. 진짜 실제적인 것으로 보지 않아. 뭐를? A에 해당되는 게 나오는데 A가 뭐냐? 대상이나 사건들 whose future existence, 그것의 미래 존재 또는 미래의 발생을 we take, 우리가 생각해요. 어떻게? To be absolutely, 완전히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바로 그러한 대상 또는 사건들조차도 너무 확실한데도 real, 실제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정답을 찾는 방법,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주어진 글에서 먼저 근거를 찾는다는 거고요. 이와 같은 5번 마지막에 가서 답이 있는 경우는 이 앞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구성을 생각하면서 빠른 속도로 여러분들이 내용의 흐름을 잡아나가야 되는 겁니다. 꼼꼼하게 읽는 것도 매우 좋지만 여러분 실제 시험에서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는 큰 구성을 중심으로 빠른 속도로 읽어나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감사합니다.